우샤. 아, 좋다. 아, 입이 아니다.
통영로기님입니까?
예, 맞습니다. <laughs> 예, 반갑습니다.
오늘 뭐 촬영합니까?
예, 나도 어디 갈지 몰라. 예, 선장님은 가자는 대로 가는 기지. 안녕하십니까, 통영로기입니다. 현재 시각 6시 28분입니다. 벌써 해가 올라왔네요. 오늘 여기는 풍화리에서 저 고성 쪽으로 가다 보면은 북신만 입구 굴어장에 한번 왔습니다. 감성돔이 이동하고 있을 겁니다. 잘 찾아왔는지 모르겠지만 한번 열심히 해서 또 멋진 그림, 멋진 손맛, 멋진 얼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북신만 쪽 인근에서 흘림낚시인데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 자, 채비를 다 마쳤는데요. 낚싯대는 1에 530, 릴은 2500번 릴입니다. 원줄은 semi floating 3호고요. 자, 오늘은 사리대라서 약간 무거운 2호로 썼고요. 봉돌 2호에 돌에 잔존부릉 잡는 2B를 목줄 제일 위에 물렸습니다. 목줄 2호 한 발 줬고요. 감성돔 바늘은 미끼 안에 있는데 3호 썼습니다. 오늘 미끼는 크릴과 멍게 이렇게 두 가지를 병용하겠습니다. 일단 포인트 도착하고 채비를 다 마쳤으면 수심부터 재야 돼요. 저는 도래추에 고무를 끼워 가지고 이 도래 있죠, 구멍에 이렇게 바늘을 통과시킵니다. 가지고 수심을 재요. 수심은 너무 바닥에 끌면은 한겨울에도 그렇고 저는 안 좋다 생각해요. 크릴 미끼나 멍게 미끼가 이렇게 바닥에서 한 5cm에서 10cm 떠서 이렇게 갈 수 있도록 이렇게 맞춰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일단은 던져 봅니다. 자, 막대찌가 보일 정도에서 살짝 잠길 정도만 맞추면 돼요. 뭐야, 수심 이래 안 나오나.
자, 다시 던져 볼게요. 찌가 안 섰어요. 그러면 수심을 많이 준 거예요. 쭉 내려서, 자, 찌가 보일랑 말랑 다시 들었다 올리면은 보일랑 말랑. 자, 이 정도면 맞춰주면 됩니다. 저는 보통 잔존 부력을 한 찌에서 한 5cm, 10cm 정도만 딱 냅니다. 찌에 여부력이 있거든요, 항상. 잔존 부력 잡는 거는 항상 저는 목줄 제일 위에 갖고 미세 조정하는, 목줄을 길게 썼는데 조금 많이 날리겠다 싶으면 목줄 딱 중간 정도에 좀 줍니다. 봅시다. 아까 2호 막대찌에 2호만 달았을 때 한 15cm 정도 올라왔었거든요. 지금 2B를 달았으니까 그만큼 딱 들어갈 거예요. 자, 빨간 톱까지만 딱 올라왔거든요. 그대로 써도 되겠네요. 지금 한 10cm 정도 올라왔거든요. 찌탑이 너무 두꺼운 거 있죠. 그거는 아주 살짝만 내면 되고, 내만권 낚시에는 찌탑을 좀 얇은 걸, 그 빨대 있죠, 빨대 굵기 정도 이렇게 얇은 걸 선호하는 게 좋습니다. 원도권에 참돔 낚시를 할 때는 금방 눈 안에 사라질 정도로 멀리 흘러가기 때문에 잘 보이는 두꺼운 거 해도 참돔 입질로 쭉쭉 들어가니까 조루 센데도 그렇고. 근데 내만권 낚시는 좀 예민하게, 구멍찌도 마찬가지고 좀 예민하게 맞춰주는 게 좋아요. 고기도 그만치 또 예민하거든요, 야들이. 주변 정리도 하고 카메라 세팅도 하고 해보겠습니다. 뭐가 준비할 게 많아요. 선외기 낚시, 일반 낚시도 그렇습니다. 30분, 1시간 단위로 수심을 계속 체크해 주면서 수심을 맞춰주는 게 좋아요. 사리대 경우는 만조하고 간조 차이가 2.5m, 3m 정도 차이 날 때도 있거든요. 재본 수심하고 한 2.5m, 3m 이렇게 떠버리면은 입질을 못 받습니다. 그 정도 떠버리면, 특히 감성돔 낚시, 낚시는 쉬워요. 선외기 낚시 밑밥을 어장 안에, 골 안에 집중시킨다. 그리고 수심 체크를 잘 해가지고 바닥에서 5cm, 10cm 정도 떠서 갈 수 있도록만 해주면은 고기만 들어오면은 어지럽이 잡을 수 있는 게 선상 낚시고 선외기 낚시입니다. 물이 너무 직각적으로 가서 문제인데, 그래도 넓은 골이라서 그래도 공략이 가능할 거예요. 자, 한번 첫 채비 내려봅니다. 자, 물이 정면에서 지금 2시 방향으로 가네요.
아따. 이래 되면은 어장 사이를 공략해야 되기 때문에 밑밥을 좀 단단하게 해서 이 골 안으로 밑밥이 쌓여야 됩니다. 채비가 그거밖에 안 가니까요. 그럴 때면은 밑밥을 좀 무겁게 단단하게 해가지고 주먹 밑밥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줘야 되고요. 굳이 밑밥 주걱으로 준다면은 저 배 뒤쪽 가는 조류 상단 쪽에 이렇게 줘야 됩니다. 채비하는 동안 조류가 엄청 빨라졌네요. 이렇게 되면은 제가 맞춘 수심보다 한 10cm 더 줘야 돼요. 채비가 각도가 좀 꺾이거든요. 자, 멍게 미끼 한번 써볼게요. 멍게 미끼 쓸 때는 약간 4, 5, 5 바늘 약간 큰 게 좋아요. 안 그러면 멍게 미끼를 조금 작게 써도 되는데, 3호 바늘에 지금 그대로 하고 있는데 3호 바늘에 이 정도 크게 멍게면은 챔질을 조금 늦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부피가 커서 약간 설 걸리기 쉽거든요. 자, 멍게 넣으니까 바로 입질 들어오는데요. 와, 뭔 일이고. 아, 바늘 4호 바늘로 쓰겠습니다. 와, 멍게, 씨, 그래, 이제 한 번도 없다가 4호 바늘로 바꾸겠습니다. 멍게가 좀 커서 노란색 바늘, 멍게가 노랗잖아요. 그러면 까만색 바늘 계통, 눈에 확 띄는 바늘은 좀 안 좋습니다. 걸었다 빠진 게 아니라서 바로 입질 들어올 거예요. 자, 멍게 입질이 생각외로 지저분하더라고요. 고요하고 한 마리 나오면 얼마나 좋노. 아까 그 녀석은 뭐지 도대체. 들어갔다. 왔다 왔다. 자, 왔습니다. 한 마리. 자, 나쁘지 않는 씨야. 우샤.
아, 좋다. 오샤. 우와. 와다. 우와. 와다. 안 떠오릅니다, 안 떠오르. 바닥에서 안 떠오릅니다. 이게 큽니다, 이거. 자, 어떤 녀석일까요? 와, 대다. 오, 반대쪽으로 가요. 이제 내가 이긴 것 같다. 아다. 숨이 차다. 떴습니다. 이야, 씨알 좋아요. 45 가까이 되겠다. 으쌰. 첫수 맞습니다. 아이고, 빵 좋다. 아, 한 마리 왔습니다. 아다. 야, 간당간당하게 이래 걸렸네요. 옛날에 한번 바늘 빼다가 물린 적이 있어가지고 엄청 아픕니다. 이거 한번 해볼까? 예, 그냥 새로 묶읍시다. 얼마 전에 봐도 여전히 이쁘네요. 자, 한 마리 들어갑니다. 아, 여기는 여기 개측자가 바로바로 있더라고요. 자, 45cm입니다. 45cm. 첫 감시 들어갈게요. 다행히 실린 곳이 없네요. 목줄 그대로 쓰겠습니다. 와, 바닥에서 안 떠요, 안 떠. 찌매듭이 수면 50cm 밑에서 안 떠오르더라고요. 아예. 와, 한참 동안 그렇게 힘을 썼네. 자, 한 마리 잡고 나면 다시 수심을 한번 맞춰줘야 돼요. 보이는 것처럼 밀렸거든요. 바로 포인트에 바로 수심 재지 말고 배 뒤쪽에서 괜히 퐁당퐁당 밑밥 쌓이는 곳에서 퐁당퐁당 하면은 손해거든요. 2m 정도 밀렸네요. 지금 7시 8분인데 7시 되니까 딱 첫수가 좀 빨리 왔네요. 자, 건들고 있습니다. 또.
한 1, 2cm 왔다 갔다 하거든요, 지금. 아, 생각외로 멍게가 지저분하게 올 때가 있더라고요. 입질이. 아까도 딱 저어서 입질 받았는데 저어서 밑밥이 쌓이는 것 같아요. 한 5cm만 띄워 볼게요. 뭔가 살짝 살짝 건들긴 건드는데 바닥일 수도 있고 바닥보다는 조금은 뛰었는데 많은 마리수가 들어오면은 좀 이따가 또 입질을 해야 되는데. 아, <laughs> 그 말 하자마자 입질을 하는데 다시 해볼게요. 와, 그 말 하자마자. 아, 더 가면 안 되는데 걸리는데 놀래가 빠졌나. 다 들어옵니다. 아, 너무 가까이서 들어온다. 다 왔어요. 또 왔어요. 또 왔어. 우와. 와, 왔습니다. 아, 나가 삐다. 완전 어장에 붙어서 빠졌네요. 빠졌어. 아, 큰일 났네. 빠졌습니다. 빠졌어. 아, 치로폴 찌하고 거의 붙었을 때 입질이 들어와 가지고 고기가 이쪽으로 째니까 아, 좀 시간이 걸릴 겁니다. 이제 고기가 아깝다 보다는 몇 마리 들어왔는데 같이 놀라서 도망가지 않았을까, 그게 제일 아쉽죠. 놀래가지고 막 와 도망가면은 같이 그냥 있던 놈도 같이 놀래서 도망가거든요. 와, 씨알이 다 크네. 잘 놀고 있네요. 노란 바늘에 멍게 몸은 죽는다. 소문을 다 내놨는가 봐.
자, 이제 날물 포인트로 옮겼습니다. 밑밥도 지금 양이 너무 작아요. <laughs> 그래서 카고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날물에는 밑밥이 떨어지면 철수할게요. 두세 시간 동안 한번 열심히 해가지고 카고로 또 입질 한번 받아 보겠습니다. 야, 오전에는 한 마리 벗겨지고 나서는 진짜 입질이 전혀 없네요. 그 전에 몇 번 멍게에 오고 이랬는데 신기합니다. 신기해. 와, 덥다 진짜. 더워 더워. 어이샤, 열심히 하자. 와, 덥다. 와, 잠바 벗자. 겁나게 덥네. 여름입니다, 여름. 카고에 입질 한 번만 받았으면 좋겠다. 카고가 흘림 낚시에 비하면은 밑밥이 훨씬 왔다. 아, 뭐고 이거. 아, 잡어 같은데. 감시가 잡어 같더라 그래, 입질이. 아이고, 노래미네요, 노래미. 우샤. 아따. 입질은 봤죠, 입질은. 아따, 꾸덕 삼키빛네. 뭐고 끝났단 말이가 벌써. 하하, 꼭 딴짓 할 때 입질한다고. 일단은 카고 자리에 뭔가가 이 잡어라도 이 집어가 된다는 좋은 조건입니다, 이게. 꼭 볼 때는 입질 안 한대. 아, 너무 예민해요, 예민해. 오전에도 찌낚시에 그래 예민했는데 카고에 될까 의문스러운데 옆에 거 갈아주고, 이거 오면은 보통 옆에 거 입질 오거든요. 안 그러면 한 번 더 입질 오던가 한 번 딱 하고 마네요.
왔다. 그래. 아, 빠졌습니다. 좀 더 놔둬야 되는데. 아, 빨리 한번 던져 볼게요. 감시 입질 맞는데 입질만 한번 받고 챔질이 안 되더라고요. 카고했어요, 오후에는.
아, 하고 있어요.
예.
하고 있으면 너한테 6개인데.
아, 노래미만 가져가야겠다.
40, 40, 45.
아이고. 이건 빼고.
우리가 방송할까요? 방송 찍을란겨.
자, 방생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잘 살아라. 잘 살아라. 아, 오늘 아쉽네. 으쌰으쌰. 아, 새입니다, 새. 안 되겠다. 노래미도 살라줘야겠다. 미역국끼리 몰라 했는데. 우. 자, 너도 가라. 아, 또 여기.
야, 또 오늘 사무실 찾았나 그걸 잡아놨으면 대단할 낀데.
에이, 참.
아니, 알라도 아니고 그래.
난생 처음 인생 고기인데, 내.
다 카고라 있어요.
예.
낚시 뭐 해요?
완전 그러는데.
대를 뺏기 삐세요.
터집시다. 내 인생에 43이 최고의 고기.
아, 오, 축하합니다.
홍알이 커서 43 잡았거든요. 몇 시 내가 잡았는데.
7시.
아, 맞아. 그때 고기 돌았어.
예, 딱 7시야.
그때 물이 제일 지한테 몸이 제일 맞았는 모이다.
내가 대갔는데도 놓쳤지.
<laughs> 에이구.
그리고 또 한 번 더 가야. 훅 들어갔는데 또 우리 사람 커피 타준다고 하다 보니 계속 꼬라박아 있지. 안 했으면 한 5발 잡았지. 꿈이 막 나타나지. 꿈이 막 나타나지. 꿈이 막 나타나지.
선장님 가보겠습니다. 재밌게 놀러 갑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예.
네.
왔다. 왔습니다. 오랜만에 와사. 왔습니다. 오랜만에 와사.